경륜왕 예상팀장 권승철입니다. 이월 십팔일 일요일 광명 선발급 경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일도 선발급 경주가 부산 경주 영향을 받았는지 뭐 낙차 사고가 발생이 되는 등 다소 좀 다소 어수선하게 경주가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광명 첫 선발급 첫 경주부터 쉽지만은 않았었죠. 뭐 김일권이 강축으로 나섰습니다만 백동호가 넘어섰어요. 김일권이 빠지면 백동호의 선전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말씀드렸었는데 하필 타이어 차이로 박효진이 내선 파고 들어오다 보니까 배당이 좀 발생이 된 백 배가 넘는 이변으로 이어진 모습을 보여줬었고, 광명 선발급 이경주 엄지용이 어, 김지훈을 챙겨 나가질 못했습니다. 아, 김규훈을 달았었죠. 결국 조창현이 직선에서 추입 승부를 김규훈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어, 삼 경주 어, 이변으로 이어지는 차선을 어, 김치권을 권해드렸었는데 아쉬웠어요. 뭐 이한성이 내선에서 파고 들어버, 들어가다 보니까 타이어 차이로 김치권이 아닌 이한성이 들어왔었죠. 뭐 김재현하고 박석기는 낙차 사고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광명 선발급 사 경주 어, 김태율이 어, 유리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해권이 역시 직선에서 어, 정동환 넘어서면서 이 차권까지 진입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 경주도 참 임세현 쫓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어, 쫓아가다가 오성균에게 잡혔습니다. 김민욱은 결국 손성진 뒤 쫓아가지 못하면서 퍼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점 때문에 김민욱이 아닌 임세현 주력으로 갔었었는데 참 직선에서 오성균에게 잡히면서 할 말을 잃게 만들었었던 임세현. 하지만 뭐 금일만큼 아무래도 광명 선발급 사 경주 같은 성향 선수들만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명 유리한 경주가 될 가능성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한성의 선행을 제대로 활용해 나가지 못하게 된다면 임세현 어, 우승이 아닌 고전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죠. 연이틀 컨디션 괜찮았었던 이한성이 김치권, 신우상과 효권 펼쳐나가게 된다면 임세현이 힘든 경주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말씀드리면서 어, 광명 선발급 일 경주 나 대타 출전하고 있는 김준철이 월등합니다. 원래 김준철 자리에 김재환이 출전하기로 예정돼 있었었죠. 어, 그 점 때문에 백동호가 상당히 유리했었습니다만 갑작스럽게 이십팔 기 신인 선수 김준철이 대타 출전하다 보니까 어, 백동호, 김준철 넘어서긴 쉽지만 않은 상황이다 말씀드리면서 선발급 이경주가 결승전보다 만큼 좀 까다로운 편성의 경주인 것 같습니다. 오성균이 어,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만 화력이 나갈 만한 선수가 없어요. 반면 김용남하고 김민욱이 연합 펼쳐 나갈 수 있는 비파업적 선수들이기 때문에 먼저 내선 잡게 된다면 오성균이 그렇다고 이들 상대로 저치까지 나서기는 쉽지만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김민욱이 힘을 쓰면 김용남의 직선 취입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면서 삼 경주도 조창인이 유리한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의 선행 활이 나간다면 유리할 것 같은데 과연 이 지역과 연합을 통한 버텨낼 수 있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후미는 김덕찬이 밀착 막혀나가면서 쫓아 나설 가능성이 다 높기 때문에 조창인이 조, 이종 믿다가 고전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결승 오 경주 이번 편성도 어, 사 대 삼의 맞대결 양상 경주로 짜여진 상황인 것 같은데, 이번 회차 어, 이십팔 기 중에서 첫 특별승급 도전하고 있는 김태율, 시속감이 월등합니다. 과연 어, 이십팔 기 신인 사 번 손성진과 정면 대결 펼쳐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태율 연대가 삼 번하고 육 번입니다. 둘 중 한 명 챙겨준다면 육 번을 챙겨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손성진의 저력 배제할 수 없다 말씀드리면서 오히려 어, 송정욱의 선행을 송성, 손성진이 활용해 나가게 된다면 김태율이 고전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점은 충분히 생각해 둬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어, 지정훈련 일 조 어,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말씀드리면 윤우신, 민상호, 김광진, 김준철 선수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인터벌 내용, 어, 관심 있는 인터벌 내용 한번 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김준철, 손성진, 송정호 이십팔 기 신인 선수들이 협권 펼쳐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대를 이끌어 나갔었던 김준철의 시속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 송정욱은 어, 젖히다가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이재욱, 민상호, 권, 정해권 어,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만 어, 이재욱이 경주를 이끌어 나갔고 민상호가 젖히기, 정해권은 마크로 만족하면서 접전 훈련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윤호신, 민상호, 김광진, 김준철 일 조가 어, 선발급 선수 대부분하고 우승급 선수 일부분이 어, 함께 인터벌 훈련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어, 광명 선발급 일 경주부터 그럼 한 경주씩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명 선발급 일 경주입니다. 김준철이 대탈 출전하고 있죠. 원래 어, 이 번 자리, 이 번 자리에 김재환이 출전하기로 예정됐었는데 전일 낙차 사고 당하면서 어, 그 퇴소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아, 김 후보 선수인 김준철이 대신 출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동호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아쉬웠어요. 뭐, 정, 김재환이라고, 어, 김재환이 출전했었더라면 충분히 우승 욕심도 낼 수 있는 상황이었었습니다만, 김준철, 뭐, 시속감이 원체 좋기 때문에 백동호가 김준철을 쫓아가는데도 급급한 아, 상황에 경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무려 뭐 열아홉 살 차이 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편성에서만큼은 어, 김준철이 좀 더, 어, 힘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만큼 유리한 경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백동호가 쫓아는 나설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만 쫓아서, 어, 쫓아 나서서 추입까지 나오기는 좀 버겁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어, 김준철 혼자 육 대 일로 싸워야 되는 편성이기 때문에 타종부터 때려버리게 된다면 백동호도 직선에서 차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 그 점 때문에 복승을 함께 생각해 둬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앞선 부산 경주 때도 그렇습니다만 광명 경주도 어, 사, 상황에 따라서 복승 배당이 더 어, 괜찮거나 비슷한 게 쌍승하고 비슷하게 배당판이 형성이 되는 모습을 최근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특선급만 아니라 선발급도 그런 배당판이 형성되고 있는 만큼 복승까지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김준철 혼자 달아나고 백동호가 쫓아나서는 일 번과 칠 번 동반 입상 쪽에 일 번과 칠 번 동반 입상 쪽이 단연 돋보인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오히려 김준철이 정창권의 선행 몰고 와서 짧게 가져가면서 백동호 견제 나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일 번하고 사 번 정도는 뭐 차선으로는 가져는 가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일 번과 칠 번의 동반 입상 쪽이 단연 돋보이고 유리하다. 일 번, 칠 번 쪽 유리한 편성 견주란 점 일 번하고 사 번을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 같겠고, 앞서 언급했다시피 육 대 일로 싸우는 편성에서는 이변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변이 만들어져도 할 말이 없어요. 뭐 전일도 강축으로 나섰던 김일권이 넘어서다 뭐, 뭐 넘어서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점 때문에 백동호가 이변 만들게 된다면 광주팀 김광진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정창건과 호흡을 맞춰 나갈 수 있는 칠 번, 삼 번이나 칠 번, 사 번 정도는 칠 번, 삼 번이나 칠 번, 사 번은 노림수로 가져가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 경제 중심은 일 번과 칠 번 쪽이 단연 돋보인다. 사 번이 차선돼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일 번, 칠 번, 사 번이 경제 중심으로는 안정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삼복승에서 아무래도 김광진까지는 삼 차권 노려볼 수 있는 상황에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월등한 기량 발휘 나가고 있는 김준철 힘으로 버텨낼 수 있죠. 후착 찾는 백동호가 유리한 편성의 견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이경주입니다. 이번 편성 김용남, 김민욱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다섯이 어, 파업적 선수들이죠. 오성균의 연대 세력입니다. 오 번하고 이 번에 어, 다섯 명이 오 대 이로 싸우는 편성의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오성균이 활약에 나갈 만한 선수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반면 김용남하고 김민욱, 특히 김민욱이 힘을 쓰고 김용남이 몰고 가게 된다면 뒷자리는 오성균이 막혀 나가면서 쫓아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뭐 김민욱도 어, 주도력을 발휘 나가게 된다면 시속감은 어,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전일은 손성진 쫓아가다가 퍼지긴 했습니다만 힘을 쓰고 김용남이 견제 나가게 된다면 오성균이 이들 상대를 한꺼번에 뭐 저측에까지는 나서긴 어렵습니다. 기껏 해봐야 어, 마크 추입인데 김민욱의 선행감만 좋다면 김용남도 어, 컨디션 몸 상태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 충분히 동반 입상 기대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전일은 아쉬움이 남았어요. 하지만 금요 경주 때는 어, 김용남 신인 선수와 후미권 막혀 나가면서 임세, 임세윤까지도 몸싸움에서 밀어냈었던 김용남입니다. 김준을 상대로 직선에서 추입승 펼쳐나가는 사 번하고 오 번의 동반 입상 쪽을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은데, 추입 나오지 못할 가능성도 다분하죠. 복승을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좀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 번하고 사 번의 동반 입상, 아, 사 번하고 오 번이죠. 사 번하고 오 번, 사 번하고 오 번 동반 입상 쪽을, 사 번하고 오 번 동반 입상 쪽을 경제 중심으로 우선으로 가져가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오성균이 나올 가능성 배제할 수 없죠. 사 번하고 이 번 동반 입상은 사 번하고 이 번, 사 번하고 이 번 동반 입상은 차선으로 가져는 가볼 수 있는, 공략은 해볼 수 있는 편성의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 번, 오 번 쪽이 유리할 것 같아요. 사 번하고 이 번을 차선으로 가져가보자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 번, 오 번은 좀 복승 중심 쪽으로 좀 공격적인 승부 한번 먼저 가져가보자, 기대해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오 대 이로 싸우는 편성에서는 뭐 김민욱이 선행 나서지 않는다면 김용남도 함께 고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오성균이 짧게 젖히게 된다면 김준이 그들만큼 마크한 집중력 발휘 나갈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고재성이 선행 나서게 된다면 이 번하고 일 번의 동반 입상 정도는 충분히 노려는 볼 수 있는, 공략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용남, 김민우 어, 어설픈 협공 펼쳐나가다가 고전하게 된다면 이 번, 육 번이나 이 번, 일 번까지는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번 편성에서만큼은 오성균이 마크 취평 전문이죠. 활용해 나갈 만한 선수가 연대 세력 중에 없어요. 그 점 때문에 사 번하고 오 번의 전략적인 협공 한번 먼저 노려보자 말씀드릴 것 같겠고, 사 번, 오 번, 이 번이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오 번, 이 번, 삼 번 경주권 단연 돋보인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성균하고 김준을 묶어서 어, 김용남이나 뭐 김민욱을 좀 양분하시는 전략도 어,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인 만큼 어, 삼 박선에서 좀 공격적인 승부도 어, 연, 현장 속보를 통해서 음성 정보를 통해서 한번 노려보겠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득점 높다고 오성균 인정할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기껏 해봐야 마크 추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 번과 오 번의 전략적 연합 쪽을 경제 중심으로 가져가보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삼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 사 대 삼의 맞대결이죠. 이재혁, 이일수, 조창희는 같은 연대 세력입니다. 김덕찬, 한기봉, 오기현, 김규훈도 어, 파업 쪽 라인이기 때문에 사 대 삼의 맞대결로 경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타 출전하고 있는 사 번 이일수가 어, 조창인의 뒤 물고 가서 경주 펼쳐나가긴 쉽지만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반면 이재옥은 선행 타이밍 잡아나간다면 충분히 버텨낼 수는 있죠. 이번에 차는 상당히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직전 삼 주 전은 또 이 연승까지 깜짝 선전 펼쳐나갔었던 이재옥이기 때문에 사 번이 긁어주고 이재옥이 힘을 쓰고 조창인의 견제력이라고 한다면 한기봉 믿다가 김덕찬하고 오기현이 고전할 가능성도 다분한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전일은 이재옥이 때렸다가 아, 후미권에서 뭐 낙차 사고까지 발생되면서 버텨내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일수활용이 나가면서 이재옥이 때리고 조창현이 견제, 견제하게 된다면 후미에서 나올 만한 선수 없는 것 같아요. 이재옥이 얼마만큼 힘을 써서 버텨내느냐가 관심사죠. 뭐 조창현의 견제력이라 한다면 충분히 동반 입상 가능할 것 같습니다. 칠 번하고 삼 번의 동반 입상을 좀 우선하고 싶어요. 칠 번하고 삼 번 동반 입상 쪽에 칠 번하고 삼 번 동반 입상 쪽을 경제 중심으로 가져가보자, 기대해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노련한 김덕찬이 후미권 막혀 나가게 된다면 쫓아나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죠. 칠 번하고 육 번까지는 기대해볼 수 있는, 공략해볼 수 있는 상황에 견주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 이 지역이 충분히 힘을 써서 버텨낼 수 있다고 봐요. 사 번 때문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 원체 노련한 조창현이 후미권에서 뭐 저측에 나설 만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유리한 경주가 될 가능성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배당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칠 번, 삼 번 먼저 칠 번, 육 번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변수라고 한다면 한기봉이 때립니다. 김덕찬이 마크에 나가고 오기현이 마크에 나가는 작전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파업 선수들에 의한 협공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죠. 육 번이 오, 오 번 몰고 가서 추입해 나가는 세게 넘어가게 된다면 오기현까지는 불러들이는 육, 오나 육, 일입니다. 육, 오나 육, 일까지는 조창현이 추입형이기 때문에 이지영 믿다가 무너질 가능성도 충분해요. 다분합니다. 육, 오나 육, 일은 함께 노려볼 수 있는, 공략해볼 수 있는 상황 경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순리대로 간다면 아무래도 칠 번과 삼 번을 묶어서 삼복승 공략해 나가는 전략이 좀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지욱이 못 버틸 가능성도 다분하죠. 못 버틴다면 김덕찬이 조창현의 뒤를 물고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복승에서는 상당히 좀 어렵게 흘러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매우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삼복승 배당 가능성은 좀 현장 속보를 통해서, 음성 정보를 통해서 한번 노려보겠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기본적인 전략은 칠 번, 삼 번, 육 번이 좀 더 나은 상황인 것 같은데, 삼 번 믿다가 칠 번 고전하게 된다면 파업 쪽 선수에 대한 완승도 충분히 가능한 편성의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선발급 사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은 파업 선수들, 같은 성향 선수들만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이틀 몸 상태가 괜찮은 임세윤이 아무래도 유리한 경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금요 경주 때는 몸싸움에서 밀려났었고 전일은 참 아쉬웠었죠. 손영, 손성진의 김민욱 쪽으로 다른 예상지들은 주력으로 권해드렸어요. 하지만 김민욱이 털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임세윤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쫓아가는 듯 했어요. 직선에서 오성균에 잡히면서 아쉬움을 남겼었던 임세윤이긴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본인이 인정받을 수 있는 편성이 짜졌기 때문에 집중력 발휘 기대가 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임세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주력 발휘 나갈 수 있는 이한성을 타겟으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전라권 연합 펼쳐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죠. 임세윤에게 몸싸움 걸어올 만한 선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번이 힘을 쓰면 사 번이 차분하게만 막혀 나간다면 추입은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추입 나오지 못할 가능성도 다분합니다. 복승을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좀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 번하고 이 번의 동반 입장 쪽에, 사 번하고 이 번 동반 입장 쪽에 우선 하시되 복승을 함께 생각하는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발치도 괜찮은 김치권이 초반, 초반부터 사 번의 뒤를 물고 가게 된다면 사 번이 간만에 이한성 상대로 직선 세게 넘어가게 된다면 사 번과 일 번 동반 입상도, 사 번하고 일 번 동반 입상도 충분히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 경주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 번과 이 번 쪽이 아무래도 유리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앞서 언급했다시피 임세윤이 다리 상태가 무겁습니다. 추입이 제대로 나오지 못했었던 경주도 상당히 많았어요. 이한성이 욕심을 내면 김치권, 어, 신우삼의 이 번의 뒷자리를 꿰찬다면 이 번 편성 이 번, 일 번 이라든지 이 번과 육 번의 동반 입상으로 이 번하고 일 번 동반 입상이라든지 이 번과 육 번의 동반 입상으로 어, 마무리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칠십 년대 후반 선수들에 대한 전략적인 협공도 이하고 이육이죠. 이하고 이육은 함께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래도 이번 편성 같은 성향 선수들이죠. 파업 선수들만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임세윤이 어, 경주 펼쳐나간 데 있어서는 상당히 유리할 것 같아요. 이한성을 타겟수라는 작전이 기본이다 말씀드리면서 삼복승이 상당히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물론 사 번과 이 번이 붙어 타게 된다면 아무래도 김치권이라든지 신우삼이 어, 후미권에서는 착승과 다툼 펼쳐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임세훈도 직선에서 보면 다리 좌우 밸런스가 안 맞아요. 그 점 때문에 퍼질 가능성도 충분히 대비해야죠. 임세훈이 착외로 밀려날 가능성도 다분하기 때문에 삼복승은 공격적인 승부도 충분히 노려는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연이틀 몸 상태만 놓고 본다면 임세훈의 선전 가능성 쪽이 아무래도 유리하고 기대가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광명 선발급 결승 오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도 사 대 삼의 맞대결인데 김태율, 김일권, 엄정은 같은 라인 선수들이죠. 손성진, 어, 정해권, 송정욱, 민상호는 어, 비팝 쪽 라인 선수들입니다. 사 대 삼의 맞대결 양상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십팔 기 선수들이 세 명이나 출전하고 있습니다. 김태율, 송정욱, 손성진 어, 출전하고 있는 어, 상황의 견주라는 점, 졸업 순위는 어, 손성진이 단연 돋보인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번 회차 김태율이 특별 승급 도전하고 있기 때문에 손성진과 타협점을 찾아 나갈지 뭐 정면 대결 펼쳐 나갈지가 어, 최대 관건이라는 점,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뭐 인근 지역에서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이긴 합니다. 하지만 성향이 다른 선수들이죠. 김태율 연이틀 십일 초대 중반 끌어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우수에서도 십일 초대 중반 끌어냈었던 선수가 없습니다. 그 시속이면 완승 가능성 기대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일권을 챙겨 나갈지 엄지용을 챙겨 나갈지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김일권보다는 엄지용이 뭐 객관적인 기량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일 번이 챙겨준다면 육 번을 챙겨주는 작전 펼쳐나갈 가능성 상당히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육 번을 챙겨준다 하더라도 손성진이 직선에서 어 작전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만큼 이십팔 기 신시선수들의 협공 가능성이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일 번하고 사 번 동반 입장 쪽에 일 번하고 사 번, 일 번과 사 번 동반 입장 쪽을 경제 중심으로 우선으로 가져가보자, 기대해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일 번, 육 번을 차선으로 가져가볼 수 있는 편성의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 육 경주권 이십팔 기 신인 선수들 일 번과 육 번 어, 같은 성향 파업적 선수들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객관적인 기량과 뭐 시속만 놓고 본다면 앵무만 놓고 본다면 김태율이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송정욱, 손성진, 어, 정해권, 민상호 순으로 경주가 흘러가게 된다면 김태율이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초주 부담은 초주 선행은 아무래도 비팝적 선수들이 먼저 주도권 잡아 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태율이 넘어서다 퍼지게 된다면 이번 편성 사 번과 삼, 아, 사 번하고 오 번의 동반 입상, 사 번하고 오 번 동반 입상 가능할 것 같아요. 사 번하고 칠 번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어, 비팝 쪽 라인 묶어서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 오하고 사, 칠입니다. 사, 오하고 사, 칠까지는 함께 공략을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뭐 김태율의 시속 자체가 월등한 것 같습니다. 십일 초대 중반 끌어내는 우수급 선수도 없었어요. 그 점 때문에 이번 편성에서만큼은 일 번 인정하고 엄정과 어, 손주, 손성진, 엄정과 양분하신 전략 손성진 쪽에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아무래도 순리대로 간다면요, 아무래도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태열이 어, 빨래줄 경주 만들어 버리게 된다면 김일권까지 충분히 어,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손성진과 정해권의 협공에 의해서 김태열이 무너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백칠십사밖에 안 돼요. 체구가 다소 아담합니다. 어, 그렇게 된다면 사, 오하고 사, 칠이죠. 졸업순위 칠 위, 졸업순위 십이, 십이 위 꽤 차이 나요. 사, 오나 사, 칠은 노림수로, 사, 오나 사, 칠은 노림수로 가져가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아, 광명 선발급 경주 여기까지입니다. 본장과 지점 경륜왕 구입하실, 구입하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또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